논란의 주인공 이승우 선수가 사수 끝에 아시안컵 데뷔전을 치렀습니다. 한국이 이번 대회 첫 실점으로 다급했던 상황에서 교체되었는데요. 골은 넣지 못했으나 번뜩이는 두 차례 슛으로 벤투호 승리에 디딤돌을 놓았습니다. 오늘은 이승우 선수의 첫 번째 출전으로 나타난 장점과 단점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승우 선수는 지난 육 일 나상호 선수가 부상으로 낙마하면서 대체 선수로 이십삼 인 엔트리에 승선했습니다. 조별리그 삼 경기를 벤치에서 기다린 끝에 십육 강전에서 출전 기회를 얻었습니다. 이승우 선수는 지난 십육 일 중국전 종료 휘슬 직전 벤치로 들어가다가 물통을 걷어차 논란의 대상이 됐습니다. 축구대표팀 감독에 대한 불만으로 해석될 수 있는 행동이었습니다. 막내로서 문제되는 행동이었다는 의견과 소속팀에서 잘 뛰는 선수를 불러 벤치에 앉히는 코칭 스태프들도 아쉽다는 의견 등으로 팬들 사이에서 많은 논란이 됐습니다. 벤투 감독은 바레인전에서 전반 사십삼 분 황희찬 선수의 선제골로 앞서가면서 후반 주세종 선수를 첫 교체 선수로 투입, 수비를 강화했습니다. 하지만 이후 후반 삼십이 분 모하메드 알 로마이의 동점포를 얻어맞자 지동원 선수를 넣었고 후반 종료 직전 공격 강화 카드로 이승우 선수를 이번 대회 들어 처음 교체로 출전시켰습니다. 이번 출전을 가지고 이승우 선수가 오늘 교체 출전에서 자신의 장점과 단점을 명확하게 보여줬다고 생각합니다. 장점은 이승우 선수의 플레이는 나름대로 벤투호의 활력을 불어넣었다는 평가입니다. 한국은 이날 슛을 아끼는 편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승우 선수는 연장 전반 삼 분 첫 슛으로 감각을 조율하더니 연장 전반 팔 분엔 손흥민 선수와 콤비 플레이를 펼치고는 페널티 지역 왼쪽 오른발 감아차기로 바레인을 움찔하게 만들었습니다. 오른쪽 골포스트를 살짝 지나갔으나 지난 삼 경기 결장에도 불구하고 그의 감각이 살아있다는 증거가 됐습니다. 이승우 선수는 아크 오른쪽 위험지역에서 상대 파울을 얻어내는 등 짧은 시간에도 벤투호에 도움이 되는 동작을 많이 펼쳐냈습니다. 하지만 단점으로는 미숙한 기본기로 인한 잦은 턴오버, 아직 부족한 수비 위치와 연계, 투지 있는 모습으로 경기에 임한 것은 칭찬할 만한 부분이나 아직 의욕이 더 앞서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서 이승우 선수는 잔 실수가 많은 부분을 보여줬습니다. 결정적인 슈팅 찬스 때 침착하지 못한 건 분명히 지금 이승우 선수가 가진 한계임이 분명합니다. 김병지 전 축구 국가대표 선수는 이승우 선수가 좀 더 디테일하고 정확도가 있고 마무리가 될 수 있으면 하는 아쉬움이 남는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팬들 사이에는 이승우 선수가 선발로는 힘들어 보이며 상대 수비가 다 지친 후반전 공격이 안 풀릴 때 조커로 한 번씩 넣어주는 게 낫다는 평입니다. 국대에서 기회를 자주 못 받아서일까요? 볼터치, 드리블 다 불안했습니다. 하지만 연장전을 시청하는 시청자 입장에서 슛 좀 때리라고 속 터질 때 시원하게 때린 건 너무 좋았습니다. 이번 아시안컵 이승우 선수의 모습은 삼십 분이라는 짧은 시간이었습니다. 바레인과의 삼십 분만 보고 판단하기엔 아직 이르지 않을까요? 첫 경기로 뛰었는데 모든 판단 잘하려고 하는 욕심이 컸던 것이 많이 느껴졌습니다. 이승우 선수 이렇게 어렵게 잡은 기회 놓치지 말고 우리나라 국가대표에 있어서 분위기를 바꿔놓은 부분 상당히 좋았습니다. 과감하고 저돌적인 플레이 그리고 투지가 느껴져 너무 좋았습니다. 카타르와의 팔 강에서도 이런 아쉬운 부분을 보완하고 성숙해지는 이승우 선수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팔 강 카타르전 승리를 기원하며 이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Summer nights, flashing lights, when the D J spinning, everybody out on the dance floor singing. Give me love and give me life. When the D J spinning, everybody out on the dance floor singing. Hey, oh, way, oh. Summer love makes me feel alright. These are the best days of my